안녕하세요. 식약처 의료기기관리과 이기호 사무관입니다. 우리 식약처에서는 올해 초부터 칠월 말까지 의료기기 거짓 과대 광고를 대대적으로 단속하여 총 이백구 건의 거짓 과대 광고를 적발하고 행정처분 및 고발 조치하였습니다. 이번에 적발된 이백구 건을 위반 유형별로 사-, 살펴보면 효능 효과를 거짓 과대 광고한 것이 팔십구 건, 의료기기가 아닌 것을 의료기기인 것처럼 광고한 것이 팔십구 건, 그 다음에 광고 심의를 받지 아니한 것이 서른한 건으로 나타났습니다. 또한, 어, 광고 위반 행위자의 업종을 살펴보면, 어, 의료기기 판매업자가 백십사 명으로 가장 많았고, 어, 그 다음에 이어 의료기기 제조업자 이 명, 수입업자 이 명, 임대업자 일 명, 어, 기타가 구십 명으로 나타났습니다. 그리고, 어, 이번에 적발된 대표적인 위반 사례로는 공산품인 기능성 베개의 효능을 목통증, 어깨 결림, 불면증 해소로, 어, 광고하였고요. 어, 또 하나는 피놀 안경의 효능 효과를 근시, 원시, 난시 회복으로, 어, 거짓 과대 광고한 것입니다. 나머지 예, 자세한 사항은, 어, 우리 식약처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